네, 안녕하세요. 영빈TV의 영빈인데요. 자, 지금 보시다시피 대릴 25랭크를 찍었습니다. 예. 대릴 25랭크 찍는 장면을 나중에 올리려고 생각해놨는데 까먹고 실수로 못 올렸어요. 근데 지금 생각 들어서 리플레이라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사라졌어요. 없어졌어요. 망했어요. 그래서 그냥 25랭크 찍은 것만 보여드릴게요. 유유. 일단 이거 찍는데 겁나 힘들었어요. 그래도 간신히 찍었고요. 초록색, 연두색이 섞였습니다. 진짜 이거 얼마나 얻고 싶었는지. 와. 자, 어쨌든 이것으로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안녕. 대릴 25랭크, 대릴 25랭크 진짜 대박! 첫 25랭크.